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즘은 두 기사가 인터넷 대국으로 자주 두진 않지만 한때 인터넷 대국으로 상당히 자주 두었었는데요. 항상 초반부터 바둑이 끝날 때까지 두 기사의 치열한 수읽기 싸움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 대국도 시작부터 끝까지 힘겨루기가 펼쳐진 대국으로 신진서 구단의 붙임 묘수가 등장한 한판입니다. 이 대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커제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자, 커제 구단은 화점 소목 날일자로 걸쳐갔고요. 신진서 구단은 양화점을 조합하고 날일자로 낮게 걸쳐갑니다. 네, 하나 걸쳐두고 우상귀 쪽 삼삼에 들어가면서 발빠르게 실리를 챙기고 있는 모습이죠. 커제 구단은 날일자로 씌워가면서 일단 두텁게 두텁게 응수하고요. 네, 쭉 뻗으면서 우상귀는 정석 진행이고 신진서 구단은 상번 쪽, 상번 쪽으로 꽁하면서 견제를 합니다. 네, 이후에 좌상귀 쪽에서 재미난 형태가 등장하는데요. 날일자를 띄워두고 그 다음에 눈목자를 띄어가자 커제 구단 씌워둔 다음에 이곳을 붙여갑니다. 이게 보통이라면 그냥 이곳을 붙여서 뻗는 것이 보통인데 커제 구단은 하나 들여다봐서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지고 백의 돌을 좀 더 무겁게 만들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무겁게 만들고 손을 뺀다면 바로 역공을 하면서 백의 네 점을 압박할 수가 있다는 수읽기이고, 이를 간파한 신진서 구단도 젖혀가지고 반발하죠. 하나 치받고 나서 이렇게 젖혀간 장면인데, 그런데 인공지능은 사실 이 진행은 흑이 좋지 않다고 해요. 실전 보시면 하나 끊어두고 당장 빠지는 건 안 되죠. 당장 빠지는 것은 치받았을 때 백의 네 점이 제압돼서 백도 반대쪽 이곳을 젖힌 다음에 살아가는 것이 정수인데, 커제 구단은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막아서 응수를 했는데 이 진행은 흑도 충분히 들 수가 있는 진행으로 흑백 서로 호각의 진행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끼웠다면은 이 진행은 백이 유리하다고 해요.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일단 끼워서 백의 여섯 점은 공격될 돌이 아니고 흑은 이곳을 막아가지고 백의 두 점을 압박을 해야 되는데 막상 젖혔을 때 백의 두 점을 쉽게 잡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네, 한 번 더 막자니 끊어두고 그 다음에 돌려친다면 흑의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고요. 네, 나가도 축이죠. 그렇다면 이곳을 뻗어야 되는데 백이 막상 나갔을 때 백을 쉽게 잡을 수가 없죠. 막자니 끊고 끊어간다면 흑의 약점이 노출이 되고, 그렇다면 뻗어야 되는데 뻗어갔을 때도 하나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실전적으로 붙여간다면 백의 돌이 살아가면서, 네, 언뜻 보기엔 흑이 좋아 보이지만 막상 이런 식으로 살아갔을 때 흑이 실속이 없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넘어가면은 아직 좌상귀 쪽도 흑이 못 살아 있어서 이 진행은 백이 실속이 좋다고 합니다. 네, 이런데 그냥 두면은 바로 단수를 치고 먹여친 다음에 들어간다면 좌상귀 쪽을 잡을 수가 있어서 흑이 하나 더 받아야 할 때 그때 이곳을 슬슬 붙여간다면 오히려 백의 실리가 짭짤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 진행은 신진서 구단도 하나 받아준 것이 실수였고 커제 구단이 막상 이곳을 맞고 꼬부려 가니까 백의 일곱 점이 제압되면서 이 진행은 흑도 충분히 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곳을 끼워도 마감만 준다면 단수 쳐서 살 수가 있지만 네, 이렇게만 된다면 오히려 환격으로 잡고 살지만 흑이 하나 치받는 수가 있어서요. 네, 백을 잡을 수가 있죠. 치받아가지고 하나 젖혀도 딱 이어간다면 백의 일곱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커제 구단이 맞고 뻗는 것이 상당히 강력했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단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우상귀 쪽을 붙이고 끊어간 장면인데 네, 지금 붙이고 끊는 수의 의도는 팻감 공작이에요. 네, 이곳을 지금 딱 두어서 흑이 만약에 이곳을 뚫고 나온다면 그때 여기를 끼우고요. 네, 끼워가지고 단수 치는 것은 아까 안 됐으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안 됐으니까 흑이 이곳을 치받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하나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단수를 쳐서 이 패를 하겠다는 뜻이죠. 하나 단수를 친 다음에 이 패를 하겠다는 수읽기였습니다. 이를 간파한 커제 구단은 하나 꼬부려서 좌상귀 쪽의 패의 뒷맛을 없애두었는데 인공지능은 이 뻗은 수, 이 수가 조금은 실수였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하나 단수를 치고요. 그 다음에 이 한 점을 잡는 게 좋았다고 해요. 백이 넘어간다면 그때 이 빈 삼각을 두어서 패를 없애고 당장 이곳을 끼워서 패를 한다면, 네, 이렇게 패를 한다면 먹여치는 정도의 패감이거든요. 네, 이 패를 지금 받고 워낙에 악수 패감이니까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는 패감, 이 패감을 썼다면 흑이 훨씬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 한다면 흑이 좌상귀 쪽에서 손해가 없고 우하귀 쪽은 백이 한 번 더 두어도 강력하게 압박을 할 수가 있죠. 네, 커제 구단도 실수가 등장하면서 다시 바둑은 만만찮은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하나 밀어두고 흑이 좌상귀 쪽을 제압했지만 백도 우하귀 쪽을 제압하면서 서로 전혀 불만이 없죠. 네, 한 차례씩 실수를 주고받았고요. 이제 바둑은 좌하귀 쪽과 좌변 쪽에서 또 하나의 전투가 펼쳐집니다. 삼삼에 들어가고 하나 이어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곳을 넘어가서 응수를 했죠. 지금 이 수는 당장 백이 들어오는 것은 무섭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곳을 들어온 다음에 넘어가서 흑을 압박한다면 오히려 흑이 치받고 젖혀갔을 때 흑이 두터워지면서 백이 좌변 쪽에서 약해질 수밖에 없죠. 이런 데 쉬어가면서 슬슬 흐름을 탄다면 백이 오히려 곤란해집니다. 신진서 구단도 좌하귀 쪽은 보류를 해두고 일단 좌변 쪽에서 공격을 통해서 흐름을 타죠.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또 씌워가면서 흐름을 탑니다. 커제 구단도 부분적으로 좋은 타개를 보여주면서 살아갔고 지금의 진행은 서로 만만찮은 바둑이 진행되고 있죠. 하나 막을 때 좌하귀 쪽 살아두고요. 신진서 구단도 호구를 쳐서 전혀 불만이 없는데 여기서 커제 구단이 찌르고 막아가자 인공지능은 갑자기 백의 그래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우선 실전을 보시면 이거 들여다본 다음에 하나 뻗고 그 다음에 우하귀 쪽을 막았어요. 그때 신진서 구단이 두터웠게 입고 막아서 흑을 괴롭히니까 흑이 살려면 이 정도로 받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받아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나중에 호구를 쳤을 때 활용도 당하고 이 단수까지 활용을 당하는 모습이 인공지능은 별로 좋지가 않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백이 이곳에 호구를 쳤을 때 찌른 다음에 막은 수로는 아래쪽을 밀어가는 게 좋았다고 해요. 딱 아래쪽을 밀어서 백이 위쪽을 밀어간다면 하나 뻗고 그 다음에 꼬부려 갔을 때 충분히 좌하귀 쪽에서 살 수가 있고 오히려 백의 안형을 없애면서 백도를 압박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백도 이 장면에서 날일자인데 그때 이곳을 뻗어가지고 흑이 찌르고 막은 것보다 아래쪽에 두 번 밀어가는 것이 훨씬 더 좋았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실전처럼 두어가는 것이 훨씬 더 이 좌변 쪽에서 효율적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찌르고 막은 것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조그만 디테일의 차이가 프로들 사이에선 패배까지 직결이 되기 때문에 커제 구단의 이 좌변 쪽에 찌르고 막은 수, 이 수는 좋은 수가 아니었습니다. 자, 일단 신진서 구단이 다시금 우세를 가져갔고 네, 지금 잇고 나서 막은 것도 굉장히 두터우면서 좋은 수죠. 커제 구단은 일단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버텨가는데 신진서 구단은 일단 좌변 쪽의 뒷맛은 남겨두고 이 중앙 쪽과 우변 쪽, 상변 쪽 발빠르게 두어가면서 실리를 챙겨갑니다. 하나 밀어두고 딱 하변 쪽을 뛰어가니까 인공지능은 백이 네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흑이 덤을 내기가 부담스러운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계속해서 좌변 쪽이 못 살아 있어서 커제 구단 입장에선 이 좌변 쪽이 상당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후 실전 보시면 일단 커제 구단은 두 점을 살려서 집으로 버텨가는데 신진서 구단이 좌변 쪽을 압박하면서 중앙 쪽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갑니다. 하나 집어다 두고 그 다음에 젖혀가기 시작하니까 흑은 계속해서 좌변 쪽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당장 중앙 쪽을 지킬 수는 없고 부분적으로 끝낸 수가 좋아서 어느 정도 타개에 성공하지만 네, 지금 나갈 수가 없어요. 나가는 것은 날일자로 쉬어가는 것이 너무 좋아서 네, 이렇게 날일자를 씌운 다음에 하나 맞고 끊어간다면 흑이 순식간에 중앙 쪽에서 두터워질 수가 있죠. 하지만 백은 호구를 치는 것이 선수라서 네, 손을 뺄 수가 없습니다. 손을 빼면은 끼웠을 때 수가 납니다.
있는 것도 흑이 자충이어서 단수를 친다면 수가 납니다. 네, 이렇게 둔다면 수가 나기 때문에 흑은 이곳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은 선수 활용을 통해서 두텁게 두텁게 흐름을 탑니다. 네, 있는 거는 지금 선수예요. 흑이 중앙 쪽을 둘 수가 없는 게 중앙 쪽을 두었다간 하나 젖히고 그 다음에 단수를 친다면 좌하귀 쪽에서 수가 났죠. 네, 있는 것은 입구자를 붙여서 잡혔고 흑은 때릴 수밖에 없는데 그때 입구자를 붙여간다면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단수를 친다면 넘어가서 패이고 이곳을 막는 것도 이어갔을 때 패를 피할 수가 없죠. 네, 이렇게 된다면 패가 나기 때문에 커제 구단도 하나 받아두었고 그때 신진서 구단이 자연스럽게 중앙 쪽을 또 뛰어가니까 바둑은 계속해서 흑이 덤을 내기가 부담스러운 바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커제 구단 일단은 우하귀 쪽의 교환을 통해서 중앙 쪽에서도 최대한도로 집을 만들고자 하는데 신진서 구단이 슬슬 교환을 통해서 우변 쪽을 압축을 시키고 상변 쪽도 두텁게 처리를 해두죠. 근데 사실 인공지능은요, 지금 여기까지는 다 좋은데 지금 장면에서 상변 쪽의 입구자보다 하변 쪽을 지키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하변 쪽의 입구자가 조금 더 안정적이고 이 하변 쪽이 좀 더 짭짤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실전에 신진서 구단은 상변 쪽을 지켜갔는데 막상 커제 구단의 이수, 이수가 만만치가 않게 되면서 바둑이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이 막아서 응수를 했는데 이수가 만약에 이 바둑을 졌다면 패착이 될 뻔한 수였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그냥 막는 것이 정수였다고 해요. 딱 이곳을 막아서 그냥 상변 쪽은 두텁게만 처리해두고 이 정도로 모양을 갖추면서 안정감 있게 처리만 한다면 이 바둑 흑이 덤을 내기가 어려운 바둑이었는데 막상 실전 진행은 이곳을 막았다가 흑이 밀어 올리니까 이 상변 쪽에서의 변화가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 되었던 것이죠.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부분적으로 백이 막고 나서 끊으면 이 흑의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곳을 단수 쳐도 반대쪽에 찝는 수가 있어서 흑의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긴 한데 흑이 막상 날일자를 교환해 두고 그 다음에 끊는 수, 이 끊는 수를 호시탐탐 노려가면서 하변 쪽을 깨러 간다면 이 바둑 만만치가 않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런 데 막 깨두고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하변 쪽을 좀 깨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끊어 간다면 꽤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죠. 네, 신진서 구단도 실수가 등장하면서 이 바둑이 요동을 치기 시작하는데 하나 젖혀두고 그 다음에 찝어간 장면에서 여기서 커제 구단의 다음 판단이 이 바둑의 통안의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그 수는 바로 단수를 친 다음에 하나 밀고 젖혀서 상번 쪽의 세 점을 제압했다고 외쳐갔지만 이 수가 이 바둑의 통안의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흑이 단수를 치고 나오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딱 이곳을 단수 치고 나와서 백의 세 점을 최대한 압박하면서 악수를 받아먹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인공지능은 어떤 수익이라고 있냐면요. 백이 하나 끊어두고 돌려쳐서 흑의 두 점을 어느 정도 제압해 둘 때 그때 입구자를 교환해 두고 그 다음에 상번 쪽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교환들이 지금 되어 있어야 흑의 우상귀 쪽을 끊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밀어도 하나 단수를 치고 치받아 간다면 지금의 모양에선 붙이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흑의 상번 쪽과 우상귀 쪽이 안정적인 상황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그냥 이곳을 막고 젖혀갔다가 신진서 구단의 붙임 묘수가 등장을 했던 것이죠. 이후 실전 보시면 그 다음에 이 상번 쪽에서 붙임 묘수가 등장합니다. 딱 이곳을 붙여가니까 바둑은 순식간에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어갔던 것이죠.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있는 것은 하나 단수를 치고 끼어간다면 곧바로 수가 납니다. 맞고 나서 이렇게 틀어 막아도 단수 치고 끊어갔을 때 패가 나면서 이 패는 백이 꽃놀이 패이죠. 그렇다면 흑은 이곳을 끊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 역시 끊는 수가 선수가 되면서 흑이 망했죠. 지금 단수를 친다면 하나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뚫어갔을 때 흑의 쫄딱 망했고요. 흑은 실전처럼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끊어간다면 상번 쪽에서 다 활용을 당할 수밖에 없죠. 단수를 치고 여기까지 싹 선수해둔 다음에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니까 흑의 우상귀 쪽의 일곱 점이 박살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네, 딱 끊어가지고 자충을 만들고 그 다음에 찌르니까 대책이 없어요. 그냥 수를 메워가자니 단수를 치면 뻗을 수가 없습니다. 뻗었다간 우변 쪽이 통째로 날아가고 실전처럼 치받아서 버텨야 되는데 이 역시 이곳에 한 점을 나갔을 때 응수가 없죠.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찔러가니까 우상귀 쪽에 흑의 네 점이 선수로 제압이 되었죠. 지금 손을 뺄 수가 없어요. 손을 뺐다간 한 칸을 띄고 빠졌을 때 흑의 우변이 날아가죠. 네, 이게 요런 데가 선수여서 끊어두고 다 아낌없이 교환한 다음에 막으면 흑의 우변 쪽이 날아갑니다. 결국 커제 구단은 한 번 더 받을 수밖에 없었고 그때 신진서 구단이 또 상번 쪽을 먼저 두어가니까 커제 구단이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상번 쪽은 어떤 상황이냐면 막을 때 호구를 치고요. 빠지는 것은 한 집을 내어서 살 수가 있고 백을 잡으러 가려면 치중을 가야 되는데 이 패가 되었을 때 백의 패감이 많아요. 네, 이 끊는 패감, 이 우변 쪽에서의 패감이 너무 많아서 이 패는 흑이 성립하지가 않죠.
결국 커제 구단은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백팔십육 수 만에 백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커제 구단의 한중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이 상변 쪽에서 붙임 묘수가 등장하면서 우변 쪽과 상변 쪽 양쪽을 엮어가기 시작했고 결국 커제 구단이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붙임 묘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